자, 이렇게 해서 backend 서버 쪽에서도 validation 체크를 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업데이트 쪽도 validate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랬죠? 이상한 데이터가 넘어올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할 건데, 자, 아까랑 마찬가지로 똑같은 기능이지만 좀 다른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그 validation 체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넘어온 그 데이터를 이렇게 체크를 한 다음에 예외를 발생시키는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거를 확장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게시물 글쓰기에서는 제목과 내용만 입력을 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회원가입 같은 거 할 때 아이디, 비밀번호, 그리고 비밀번호 확인, 그리고 뭐 이메일, 뭐 이름 등등 입력할 사항이 좀 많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거 되게 많이 받아야겠죠? 그래서 뭐 5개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요 매개 변수가 일단 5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다 5개 이거 validation 체크 다 해야겠죠? 뭐 if문 5개 써야겠죠? 뭐 10개면 10개 써야 되잖아요. 뭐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거를 그냥 곧이곧대로 이제 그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쓰게 되면은 코드도 길어지고 우리가 좀 힘들어지니까 이걸 좀 더 편한 방법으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이제 외부의 그 프로그램 도움을 좀 받을 거예요. 일단 39강에 링크 제가 올려놨어요. Maven repository 기억나시죠? 자바계 앱스토어. 자, 여기 들어가시면 제가 일단 Spring Boot Starter Validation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찾아놨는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직접 하고 싶으면은 여기 repository 들어오셔가지고 Spring Validation, Spring Boot Validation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검색해서 들어가셔도 되고 저는 일단 미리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선택을 해서 자, 버전이 있죠. 3.3.4 최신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말씀드렸었죠. 여기 자, build 도구에다가 넣을 수 있는 build 스크립트가 있어요. 자, Maven 쓰시는 분들은 요걸 넣으시면 되고 근데 우리는 이제 Gradle을 쓰고 있잖아요. 그럼 이 Gradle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똑같은 거니까 숏이 더 낫죠. 짧은 게 낫죠. 그래서 숏으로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 위에 요거는 주석이라서 요 한 줄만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디에 build.gradle 예전에 Thymeleaf 등록할 때 한번 해봤죠. 그래서 추가하신 다음에 여기 코끼리 한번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추가를 하면은 얘가 활성화가 되거든요. 눌러야 이제 다운로드 받습니다. 자, 그래서 이 Spring Boot Starter Validation은 말 그대로 validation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라이브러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사용 방법은 뭐 설명서가 공식 문서에 나와 있겠죠. 근데 제가 이제 공식 문서 보고 하라고 하면은 여러분이 조금 헤매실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사용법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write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제 modify 쪽에 자, 여기에다가 사용을 할 때 저희가 지금 다운로드 받은 라이브러리 사용을 하려면 여기 컨트롤러 그 클래스 쪽에다가 validate라는 annotation을 하나 붙여주세요. validated. 이런 거 이해하고 쓰는 거 아닙니다. 그죠? 이거는 그냥 이렇게 쓰라고 되어 있어요. 설명서 보시면. Validate, validated 라는 거를 붙이면은 이제 이 validated가 붙은 그 컨트롤러 클래스에서는 validation 체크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validation 체크는 어떻게 하냐면 modify로 다시 갈게요. 뭐 이런 modify로 좀 바꿀게요. 중요한 건 아니지만. 자, 요거 validation 체크하고 싶죠? 자, 그러면 이제 얘가 annotation 차원의 validation 방법을 지원을 합니다, 이제. 그래서 이 타이틀 validation 체크할 때 not blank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붙여주면은 얘는 공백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거예요. 비어있는 값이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 끝이에요, 이게. 자, body도 마찬가지. Not blank. Blank가 비어있다는 뜻이니까. 자, 이 두 개는 비어있으면 안 된다. 그런 뜻이 됩니다. If문 쓸 필요 없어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7번 아무거나 들어가서 수정을 눌러볼게요. 자, 아직 반영이 안 됐나 봐요. 자, 요거 안정적으로 하려면은 이 build.gradle에다가 라이브러리 하나 추가한 이후에는 그냥 안정적으로 하려면 재시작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직접 수동으로. 간혹 반영이 안 되는 라이브러리도 있어서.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수정 누르면은 자, 공백일 수 없습니다. 공백일 수 없습니다. 하면서 안 되죠. 이 메시지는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이렇게 not blank 붙이면은 여기다 not blank 붙이면은 알아서 이게 기본 메시지가 나와요. 만약에 내가 이 메시지를 내 마음대로 내 임의로 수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메시지 이퀄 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는 있어요. 자, 제목 좀 넣어줘. 제가 입력한 메시지로 바뀌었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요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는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만 하셔도 됩니다. 됐죠? 자, 그리고 여기 한 가지만 더 해보자면 매개 변수가 이렇게 많아지면 여기가 좀 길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요것도 조금 더 깔끔한 방법으로, 깔끔한 표현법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게 컨트롤러에서는 요 매개 변수가 여러 개일 때 이렇게 직접 변수를 나열해서 받을 수도 있는데 객체에다가 이 변수를 객체로 묶어가지고 객체로 받을 수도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 modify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자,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건데 뭐라고 할까? modify form이라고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클래스를 만들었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클래스 만들 때 자바 파일 하나 만드시고 거기다 클래스 파일 만드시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그냥 뭐 이 컨트롤러 안에서만 쓰면, 그죠? 굳이 다른 데서 쓰지 않으면 굳이 파일로 만들지 않고 여기서 간단하게 만들어서 쓰겠다, 뭐 그 정도 표현입니다.
뭐 밖에다 만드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보통은 이제 만약에 컨트롤러 안에서만 이 클래스 안에서만 사용되는 객체가 있다. 그럼 밖에 만들지 말고 그냥 여기 만들어도 상관은 없겠죠. 특히나 modify form이라는 거는 이 method에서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method 위에다가 만드는 겁니다. 자, modify form 해가지고 이 modify form에 담길 파라미터들을 얘 있죠, 얘. 여기다 넣어두시면 돼요. 변수로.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럼 우리가 받고자 하는 파라미터가 이제 이 modify form이라는 더 큰 그릇에 한번 wrapping이 됐기 때문에 요거를 가지고 감싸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modify form 안에 title, body 요 이름 있죠? 요 이름은 유지를 해줘야 돼요. 요 name이랑 동일하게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객체로 묶어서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modify form에 이제 타이틀과 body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객체 그 매개 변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이 방식이 조금 더 편합니다. 자, 됐죠? 자, 요거랑 같은 방식으로 write 쪽 있잖아요. 얘도 바꿀게요. 그럼 이제. 자, 얘도 public static class write form이라고 하나 만들고 private은 넣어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이제 write form 하나로 받아버리는 거고요. 자, 자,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바로 쓰는 거는 자바에서는 좀 별로 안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도 getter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etter를 이용할게요. 이게 더 낫죠. Modify 쪽도 getter 만들어줘서 바꿔줄게요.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잘 작동되는지 한번 다시 테스트. 자, 요게 이렇게 에러 나면은 지금 validation이 잘 작동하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클래스를 이용해 가지고 validation 체크, 그리고 not blank라든지 이런 걸 쓰시려면은 이제 여기 컨트롤러 단에다가 이렇게 validated라는 걸 붙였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요거를 빼시고 폼 있잖아요, 폼. 아, 심지어 여기 안 붙였네요, 이거. 이거 안 붙였네요. 빼시고 요 앞에다가 이제 앞에다가 이렇게 valid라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폼만 validation 체크하겠다라는 뜻입니다. Write도 마찬가지. 여기다가 valid. 자, 이제 잘 되네요. 공백일 수 없습니다. 수정도 마찬가지로 공백일 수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